오전 8시부터 작업 시작해서 오후 4시 조금 넘은 상황, 본채 13평, 별채 13평 마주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내집짓기 엘비탑 in 제주입니다. 오늘 한동리 세 번째 주택 지붕 뜨는 날입니다. 지붕은 선제작이 다 됐고요. 현장에서 오늘 아침에 배를 이용해서 본사에서 벽체가 도착을 했습니다. 30평 채 안 되는 그런 소형주택이다 보니까 벽체가 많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벽체가 좌우로 굉장히 긴 주택이기 때문에 지붕은 이렇게 모양이 좀 길쭉한 그런 모양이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지붕은 선제작해서 세 조각으로 분리를 해놨고, 크레인이 도착하면 앞에 보이는 지붕을 인양해서 좌우로 옮긴 다음 벽체 체결하고 바로 지붕 올리고 골조공사는 끝내겠습니다. 별다른 이상만 없으면 점심시간 이후쯤에는 골조 작업은 거의 마무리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날씨가 변수겠습니다. 어제도 굉장히 비가 많이 와서 작업하는데 조금 애로사항이 있었는데 다행히 오늘은 굉장히 맑은 아름다운 제주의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크레인이 도착하는 대로 자재 내리고 지붕 인양해서 옮기고 하여튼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Raining, falling down hard, I know that we are fading. Want something more, if you would just stay here for a while. Just look in my eyes, there's more to us than we can show. And I think you know. Let me show you my true love. Let me show you my true love. Let me show you my true love. Let me show you my true love.
지금 마지막 지붕 인양되고 있고요. 저 지붕이 벽체 설치가 되면 큰 골조는 일단은 끝납니다. 주택이 규모로서는 30평이 채 안 되는 규모인데 지붕 모양이 굉장히 복잡해서 두 개의 모임 지붕이 가운데서 연결되는 그런 형태의 지붕입니다. 좀 복잡해서 시간이 좀 걸렸는데 어쨌든 오전 8시부터 작업 시작해서 지금 오후 4시 조금 넘은 상황에 마지막 지붕 인양해서 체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요 주택의 개요 잠깐 말씀드리면은 건폐율은 이제 30평이 조금 넘습니다. 가운데 보시는 저 포치 부분이 좀 넓어서 실제로 건축주님이 사용하시는 공간은 대략 25평 정도, 본채 13평, 별채 13평, 포치를 사이에 두고 이렇게 마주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본채는 음악을 하시는 건축주님이 작업실과 생활 공간으로 사용하실 거고요. 지금 별채는 게스트동, 지인들이 오셔서 쓰실 수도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수익형 그런 게스트하우스를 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게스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조적 욕조, 대형 조적 욕조라든지 여러 가지 좀 고급스러운 사양들을 첨가할 예정이고요. 본채 같은 경우에는 고급스러움보다는 실용성 위주로 세팅을 하게 될 겁니다. 지붕의 모양이 제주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모임 지붕 사용하고요. 처마는 대략 한 900 정도 뽑아내서 제주에서 많이 걱정들을 하시는 외장재 오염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대비를 했습니다. 지붕재는 골강판을 이용해서 좀 앤틱한 그런 느낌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골강판 많이 사용하시죠. 가격도 징크에 비해서 저렴하고 또 좀 약간 징크의 좀 식상한 부분들을 어느 정도 상쇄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지붕재라 요즘들 많이들 선호를 하고 계십니다. 보시다시피 국내산 CBT 내수합판으로 외벽 전부 다 마감할 거고요. 지붕도 내수합판입니다. 강도도 일단 OSB보다 월등하고요. 제주도의 습한 이런 환경에는 가장 최적의 그런 자재라고 생각이 됩니다. OSB 합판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내부에 바닥이라든지 TNG 합판 이런 건 모르겠는데 외부에 사용하는 거는 국내산 E1 등급 내수합판을 사용합니다. E1 등급이면은 이제로나 이런 것보다는 좀 높지만 그래도 친환경, 우리나라에서는 친환경에 속하는 등급이고요. 보통 내수합판이라고 중국이나 이런 데서 수입하는 제품들이 있는데 환경 등급 꼭 살펴보십시오. 실내에 사용하지 말라는 문구가 적혀있는 내수합판들도 있습니다. 이제 저희 거는 그게 아닌 국내산 제품임을 정확히 밝혀두고요. 바닥 보시면 기초가 떠있죠.
매트 기초가 아니라 한옥과 같은 전기초입니다. 저 각관을 그냥 땅에다 박은 건 아니고 땅을 대략 600 정도, 1m에 600, 가로 세로 1m, 깊이 600 정도를 파고 콘크리트를 채워 넣고, 철근 배근을 하고 다 심어놓은 그런 각관들이기 때문에 매트 기초 이상으로 튼튼할 거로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예상해서 마음대로 한 건 아니고 구조 계산에 의한 그런 기초 방식임을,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논란은 풍압이라든지 이런 거에 위험할 수 있다, 이런 거에 논란은 구조 계산을 끝냈다는 것으로 제가 이제 마무리를 하고 싶고요. 그리고 이 집의 가장 특징적인 부분은 저 보이는 4x4라고 하는 기둥들이 쭉 서 있습니다. 저게 이제 노출이 될 거예요. 외장재로 가려지는 게 아니라 노출이 되면서 외장재 위쪽으로, 지붕 아래쪽으로 보이면서 이 집의 가장 핵심적인 외관을 완성할 것이라고 저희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핏 부분은 합판으로, 내수 합판으로 마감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 아래 보이시는 부분은 서까래 사이사이로 이중 통기 지붕입니다. 보통 이제 웜루프라고 이제 보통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중 통기 지붕을 설치를 해서 합판 위에 방수층 있고 그 사이에 통기층 있고 그 아래 투습 방수지 있고, 이런 식으로 가장 확실하게 습기를, 수증기를 외부로 배출할 수 있는 방식인 이중 통기 지붕을 설치했습니다. 또 외벽에는 레인 스크린 설치할 거고요. 아무래도 제주도가 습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철저하게 지켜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슬기로운 내집짓기 엘비탑 in 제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